시골길을 걷다가 보면 요즘에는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어디를 가든지 두렵거나 떨리지 않는데요. 그전에는 잘 안 되어 있을 때는 개울을 건너야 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개울을 건너다가 보면 개울 아래 돌이 있는데 그 돌에 이끼가 있으면 그만 잘못 짚으면 미끄러져서 넘어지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얕은 개울물을 지나간다는 것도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민족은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들은 이 요단강을 어떤 마음으로 건너가게 될까요? 오늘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요단강 어떻게 건널 것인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 중에 하나는 강, 산 이런 커다란 자연물이 있을 때입니다. 이 강을 건넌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죠. 그 전에 어린 시절에 보았던 영화 중에 콰이강의 다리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보면 군인들이 행군을 하면서 휘파람을 불면서 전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강을 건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때로는 다리를 폭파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리를 놓는 것도 중요하겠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강을 건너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작전을 주실까요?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하나님의 작전을 주시는데 어떤 작전이냐면 먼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영적으로 정결한 준비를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마음 가운데 명령을 받았던 내용이 뭐죠? 강하고 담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것을 실천하는 데 가장 큰 방해가 되는 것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제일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두려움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평소에 다니지 않던 그 길이 나오면 그때부터 사람들의 마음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영적으로 먼저 무장을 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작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를 정결케 해야 했습니다. 언약궤가 요단강 도하의 중심이 되고 언약궤가 쭉쭉 강을 건너가면 그 강을 따라서 함께 도하하는 그런 작전이 바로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셨던 요단강을 건너는 작전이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요단강 도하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가나안의 악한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그곳에 들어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 주어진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요단강을 건너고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고 가나안 일곱 족속은 죽은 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죽은 신, 있지도 않은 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지 못하면 안 되겠죠. 반드시 마음에 결단을 하고 확신을 가지고 나가면 그들 앞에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나 예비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승리를 바라보고 나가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나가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임무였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요단강 도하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대의 달력으로 보면 이 시기가 니산월로서 대략 봄, 홍수가 가장 심했던 삼, 사월 정도가 됩니다. 요단강이 그렇게 깊은 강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물이 가장 많을 때였기 때문에 중간에 이 언약궤를 들고 가는 사람들은 모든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그 중간에서 그 언약궤를 들고 서 있었어야 됐다는 이야기죠. 이방 백성들, 그것도 그곳에서 자리를 잘 잡고 사는 사람들을 쫓아낸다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보다 더욱 뛰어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믿고 나갔어야 됐죠. 하나님의 계획은 치밀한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헌신하는 사람들도 치밀한 헌신을 해야만 그 계획을 이룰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준비도 안 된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질을 갖춘 사람들에게 요구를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일을 하라, 그러면 분명히 내게 그 자질이 있구나, 그 소질이 있구나 라는 것을 믿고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은 그만큼 나에게 그런 소질도 주셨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시면서요, 다시 한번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참고하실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성결케 하라. 여호수아서 전반에서 우리는 영적 준비와 영적 전투가 군사적 준비와 물리적 전쟁의 중요성보다 훨씬 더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요단강 저편에서 마주칠 더러움과 직면하기 위해 다양한 의식적으로 씻음을 위한 준비를 포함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스스로 성결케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스스로를 성결케 하는 일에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묵상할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단강 둑에 섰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영적인 전투를 위해서 스스로를 성결케 구별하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작전은 흔들리지 않고 말씀만 붙들고 가는 작전입니다. 그 작전을 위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내 마음이 성결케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핵심 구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여호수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건너면서 중심에 서 있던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마음 가운데 다짐하고 또 다짐하면서 건너갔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앞세우시고 두려움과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시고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코로나십구의 강을 건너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